2022년 10월 31일 후아유. 고통이 은혜, 고통이 주에게서 돌보심의 증거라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오늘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주님, 고통이 은혜입니다. 고난이 유익입니다. 지금 제가 받는 고통과 고난이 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호흡 주시고 심장 주시고 일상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통을 돌보시는 하나님, 고통과 고난이 나에게는 더 없는 은혜입니다. 이 고난이 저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되었는지 새록새록 감사함 뿐입니다. 주님은 한스데반의 하나님이시고 주님은 이 한스데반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이 한스데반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한스데반이 받는 고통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과거의 고통을 돌보아 주셨고 지금의 고통도 돌보아 주시고 앞으로의 고통도 돌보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고통과 고난의 대가를 치르지 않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계셨고 또 보듬어 주셨고 오늘도 제 옆에서 걸어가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저에게 물으셨죠. 너는 누구냐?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성령의 은혜에 사로잡힌 자입니다. 입 안에 성령의 언어를 담고 사는 자입니다. 주님께서 예수 심장을 찾아주시고 성령의 능력 방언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받은 은사는 오직 영혼 구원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붙잡으셔서 주님의 영혼 구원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며 사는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